아기 고양이 다섯 마리를 임시보호한 적이 있는데 어, 아이들을 돌보고 입양을 보내면서 유기동물을 돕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관련 활동을 찾다가 청운기 활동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반달이네 청운기를 처음 알게 된 게 와이씨에프 동아리 전시대전에서 처음 알게 되었어요. 거기서 설명을 들으면서 아, 이런 부분에서 봉사하는 청소년들도 있구나 관심을 가지고 지원을 해서 현재 청운기로 활동 중입니다.
저는 유기동물 보호소 봉사활동을 통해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유기동물 문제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고통받는 동물들을 줄이자라는 꿈인데 이를 실현하기 위해 반달이네 청운기에 가입하였습니다.
일 차적인 계기는 이천십칠 년 하계 와이씨에프에서 반달이네 부스를 접하고 난 이후에 가지게 되었고요. 이 차적인 계기는 고통을 받고 있는 유기동물들을 많이 봤는데 그래서 그 아이들을 조금이라도 도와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반달이네에 참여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청소년들이 유기동물을 도울 수 있는 방법이 많지 않아서 아쉬웠거든요. 그런데 청운기 활동을 통해 봉사활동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이들을 도울 수 있어서 좋았어요.
청운기 활동을 하면서 가장 좋은 점은 유기동물들을 위해 봉사한다는 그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또래 친구들과 다양한 활동들을 주체적으로 진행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같은 관심사를 가진 친구들과 현장 봉사, 와이씨에프, 오프라인 모금활동 등과 같은 다양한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것이 좋은 점이라 생각합니다.
첫 번째, 청운기에 가입함으로써 꾸준하게 반달이네 보호소에서 봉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봉사를 가게 되면 직접 봉사자들을 통솔하게 되는데 그 과정 속에서 리더십 등을 얻을 수 있는 점이 청운기 가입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
와이씨에프에 여러 번 참가하면서 반달이네를 알리려고 많이 노력했는데 저번 와이씨에프에 오셨던 분이 반달이네를 기억하고 부스에 또 찾아와 주셨을 때가 가장 보람찼어요.
가장 보람을 느꼈던 순간은 이제 처음에 보호소에 가게 되면 아이들이 사람이 오니까 이렇게 맞이해 주는데 그때가 아, 내가 이 아이들을 위해 일하고 있구나 하고 보람을 느끼는 순간입니다.
반달이네뿐만 아니라 유기동물에 대해서 사람들에게 알림으로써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이끌어내는데 기여했다는 것에 가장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올해 겨울에 했던 동계 와이씨에프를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청운기로서는 처음으로 참여했던 와이씨에프 행사이기도 했고 그 때문에 좀 적응을 잘 못해서 고생도 많이 했었지만 그 결과로 대상을 수상할 수 있었기 때문에 제가 제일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었던 행사 중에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보호소에 차가 들어올 때 반달이가 근처에 있어서 반달이한테 반달아 일로와 라고 했는데 바로 저한테 달려와줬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저는 와이씨에프에서 반달이네를 홍보하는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어, 제 최애는 뽀야인 것 같아요. 어, 제가 반달이네에서 처음으로 안아봤던 강아지가 뽀야여가지고 뽀야를 가장 귀여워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제 최애 강아지는 혜성인데요. 혜성이는 진짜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예쁘지만 겨울에 옷 입었을 때가 정말 가장 귀엽습니다. 보호소 오셔서 꼭 한번 혜성이 보고 가세요.
어, 반달이네 유기동물 보호소에서 가장 좋아하는 강아지는 바로 제임스 딘이라는 강아지입니다. 어, 독특한 이름에 관심을 가지기도 했고, 그리고 저의 첫 번째 소개 영상의 주인공이기도 해서 그만큼 큰 애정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강아지는 반달이입니다. 반달이는 제가 사진으로 휴대폰 케이스를 만들어서 가지고 다닐 정도로 큰 애정을 가지고 있는 친구입니다. 뭐 저희 단체의 이름에서 볼 수 있듯이 반달이네 마스코트이기도 해서 봉사를 하러 들어가면 항상 반겨주는 친구이기도 합니다.
저에게 반달이네 청운기란 행복을 주는 곳. 청운기를 통해 예쁜 유기동물 아이들을 만나고 또 좋은 친구들을 만나게 돼서 정말 행복합니다.
저에게 청운기란 한마디로 말하면 웃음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청운기랑 함께 일하고 봉사하는 시간은 항상 웃으면서 즐겁게 했기 때문에 웃음이라는 말이 딱 맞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반달이네 청운기는 동기부여입니다. 팀원들의 능력과 열정을 보며 스스로를 개선하기 위해 노력하고 유기동물을 위한 활동을 통해 또 다른 목표를 설정하곤 합니다. 그러므로 저에게 있어 반달이네 청운기 활동은 제가 목표로 향해 나갈 수 있게 하는 동기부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운기는 저에게 있어서 물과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운기 활동이 없는 주나 달에는 마치 물 마시지 못한 것처럼 갈증을 느끼게 되고, 반면에 활동이 있게 된다면 마치 물 마신 것처럼 시원함을 느낄 수 있기 때문입니다.